제가 먼저 합니다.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내며 그에게 이르되 패역무도한 계집의 소생아, 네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내 수치와 내 어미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내가 어찌 알지 못하랴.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그가 죽을 일이 무엇이니까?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심히 노하여 식탁에서 떠나고 그달의 둘째 날에는 먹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다윗을 위하여 슬퍼함이었더라. 아이에게 이르되 달려가서 내가 쏘는 화살을 찾으라 하고 아이가 달려갈 때 요나단이 화살을 그의 위로 지나치게 쏘니라. 요나단이 아이 뒤에서 또 외치되 지체 말고 빨리 다름질하라 하매 요나단의 아이가 화살을 주어가지고 주인에게 돌아왔으나 요나단이 그의 무기를 아이에게 주며 이르되 이것을 가지고 성읍으로 가라 하니 사십이 절을 함께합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너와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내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아멘. 옆에 계신 분하고 인사할 때 이렇게 가을, 이렇게 이상한 가을도 참 봅니다. 너무 더워요. 더운 가을이지만 가을 같은 이렇게 좀 청명한 미소를 띄우면서 인사합시다. 은혜 받으세요. 예. 폐 일어나고 다른 것 없습니다. 은혜 받는 길만이 사는 길입니다. 눈물의 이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참 많은 만남과 헤어짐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날까지 사시면서 어떤 만남과 어떤 헤어짐 속에서 눈물로 정말 이 철저히 아픈 그런 가슴으로 이별한 그런 기억이 있으십니까? 그때 여러분 마음은 어땠습니까? 사람이 가장 하기 어려운 것이 뭐라고 했죠? 이유를 알지 못하고 당하는 어려움. 이것이 참 힘들다라는 거예요. 이유나 알다면, 그래서 원인만 안다면 그래도 이랬으니까 이렇게 됐구나 할 텐데 아무 이유도 없이 까닭도, 까닭도 없이 어려움이 올 때 우리는 참 당황합니다. 지난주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렇게 작은 명함 크기로 말씀 카드를 드리는데요. 지난주 위에 써있던 것이 무엇인지 기억하시는 분 계십니까? 네.
예, 카드 위에 밑에는 성구가 있고 위에는 이렇게 말씀 카드 그 내용이 있었죠. 그 자꾸 지금 살살 뒤져보시면 안 됩니다. <laughs> 뒤지면 안 되고요. 음, 제가 조금만 누구와 함께 생각 안 나세요? 아, 그러면 제 말씀을 듣고 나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을 준비했는데, 예, 다윗이, 이, 다윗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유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는 충성했는데 최선을 다했는데 정말 정말 나라를 위하고 사울왕을 위하고 또 자기 장인이기도 하잖아요. 자기 아내의 아버지이기도 하고 요나단의 아버지, 친구, 절친, 진짜 절친 요나단의 아버지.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나라를 위해서 왕을 위해서 왕권을 위해서 일했는데 이유도 없이 어느 날 사울 왕이 자기를 죽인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울은요, 호시탐탐 다윗이 잘하면 할수록 다윗, 사울 왕에게는 그것이 흠이 되는 거예요. 저렇게 잘하다가 나를 뛰어넘겠다. 저러다가 모든 인기가 저에게로 가겠네. 내 왕권이 빼앗기겠네. 이런 왕권 빼앗기는 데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는 잘하면 잘할수록 더 이 호시탐탐 언젠간 아니야, 어떻게 해서든지 다윗을 죽여야지. 이렇게 머릿속으로 살인 계획을 세운 겁니다. 왜냐? 다윗이 죽어야 자기가 자기의 왕권도 튼튼하고 걱정 없이 사랑하는 아들 요나단에게, 요나단 왕자에게 제 이스라엘의 이대 왕권, 그 왕이 되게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어찌하든지 다윗을 처리하는 것이 그게 뭐 사명 아닌 사명이 된 것입니다. 지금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요나단, 아버지 사울왕과 사랑하는 친구, 정말 너무너무 사랑하는 친구, 생명 같은 친구, 그 둘 사이에서 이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려는 계략을, 그 계획을 눈치챈 이 요나단은 결단을 했어야 됐습니다. 두 사람 중 한 사람을 선택해야 했습니다. 게다가 요나단 입장에서 사실 말이 쉽죠. 우리가 조그만 거, 조그만 명예. 우리 이렇게 살다 보니까 우리 아파트에도요, 그 아파트 동, 그 동, 뭐, 그걸 뭐라 그러죠? 동대표를 뽑는데 선거전 방불하더라고요. 그 떨어진 사람이 너무 낙심하는 것을 봤습니다. 그 이 아파트에, 그것도 큰 아파트도 아닌데 아파트의 동대표도 그 떨어지니까 낙심을 하고 어, 그 사람이 선거운동을 잘못해서 그랬다는 얘기를 제가 공원에서 들었거든요. 그런데 왕 요나단 쉽지 않습니다. 자신의 권세는 힘이에요. 돈은 힘입니다. 군사력은 힘입니다. 이 모든 것을 자기가 가져야 되는데 그것을 포기한다라는 것은 결코 쉽지 않죠. 우리 성경에 있으니까 아, 그냥 척척된 것 같지만 요나단이 그렇게 결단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갈등이 있었으며 자기와의 싸움이 있었으며 내려놓는 그런 훈련이 있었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죠. 살면서 저는 오늘 이렇게 설 찬양을 드리면서 오전 내내 생각한 게 아침부터 아, 힘을 좀 빼자. 힘을 빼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 자신한테 이런 얘기했어요. 너무 잘 하려고 하지 말자. 너무 잘 하려고 하지 말자. 그게 이제 삶에서 느껴지는 게 환경과 상황 때문에 힘을 내야 되는데 너무 힘을 주려고 하니까 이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스트레스가 오고 힘이 들고 몸도 경직되고 하니까 모든 게 자연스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말자. 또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좀 힘을 빼고 살자. 사람이 이렇게 긴장해갖고 사니까 이게 살 게 아니다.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포기한다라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선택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에서나 삶에서나 신앙에서 정말 하나님 쪽을 선택할 것인가? 정말 내가 바라고 원하는 꼭 있어야 되는 이것을 선택해야 될 것인가? 자기 친아버지잖아요. 왕이잖아요. 그런데도 요나단은 다윗을 선택했을 때 우리는 적어도 요나단이 믿음이 좋아서 선택했구나가 아니라 요나단의 많은 시간들의 갈등과 아픔과 고통, 그런 것도 우리가 좀 여기서 좀 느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삼십일 절에 다윗을 죽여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도 말하죠. 근데 요나단이 이제 화를 내는 거예요. 든든히 서지 못한다. 너와 내 나라가 서지 못한다. 보세요. 보니까 요나단은 지금 아니 아버지 그래도 그렇지. 다윗이 솔직히 우리 다 까놓고 얘기해서 뭐 아버지 다윗을 죽일 정도로 다윗이 잘못한 게 없잖아요 아버지. 아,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오히려 항의하자 아버지의 원성을 사게 됩니다. 아버지가 극노를 요나단을 향해서 화를 내면서, 왜냐 사실은요 이 화는 사실 요나단이, 그러니까 요나단이 그 얘기를 했고 아니면 다윗이 잘못해서가 아니라 자기의 계획이 틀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월삭 이, 이 모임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은 매달 첫째 삼 일간을 월삭 예배를 드렸고 월삭 가족의 모임, 식사 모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자기는 어떤 생각했냐면은 방심하고 밥 먹을 때 딱 창을 던져갖고 다윗을 아예 그냥 내가 오늘 아예 죽여버려야겠다 했는데 그게 수포로 돌아가니까 너무 화가 난 거예요. 자기 계획대로 안 됐을 때. 무산된 분노죠. 그걸 볼 때 나의 분노는 오늘 정당한가? 한번 우리의 분노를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예, 분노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너무 많이 펼쳐지죠. 이제 뉴스를 보기도 이제 힘들 정도로, 이게 뭐랄까 스트레스가 올 정도로 정말 세상 돌아가는 것이나 뭐 정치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우리로 하여금 진짜 좀 약간 화를 나게 하는데, 그런데 정신 차리고 생각해 보면 이 화가, 나의 분노가 정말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크리스찬으로서 정당한 분노인가 한번 우리가 돌아봐야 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울왕은요, 항상 인간적인 생각을 하고 인간적인 방법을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왕, 그 제사장만, 사무엘 제사장만 드려야 하는 제사를 자기가 드렸잖아요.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잖아요. 근데 뭐라 그랬어요? 부득이하여 어쩔 수가 없어서. 그러나 다윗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어쩔 수가 없고 부득이하여도 항상 하나님 의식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찾아 들어갔기 때문에, 예, 그렇게 오늘 이 참고 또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기 때문에 믿음으로 바보 같다고 할지라도 누가 우습고 손가락질 할지라도 이 바른 길로 어쩔 수 없는 부득이한 상황에도 하나님 쪽에 섰기 때문에 그는 이렇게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는 줄 믿습니다. 예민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이해관계가 더 예민해지는 것 같아요. 풍성하지 않으니까 더 살 길을 찾아야 되고 그건 정상이죠. 사람의 심정이죠. 사소한 일에도 짜증을 내고 불만을 표시하고 그 억울하다는 사람이 많고 분노가 화가 머리 끝까지 올라가서 폭발하기 직전이라는 대한민국이 지금 끓고 있는 것 같아요. 각계각층에서 다 힘들다, 열받는다 이러고 있거든요. 억울하다는 거예요. 죽고 싶다는 분노가 치밀고 별것 아니라도 살인이 그냥 일어납니다. 정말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사람을 죽일 분노인가? 그럴 분노에도 여러분 뉴스를 보세요. 하루에도 몇 사람이 살해를 당하는지 몰라요. 정말 아무것도 아닌 일에. 참 정말 남에게 무시당하는 거 좋은 사람 없죠. 그러나 인생 살다 보면 무시당할 때도 있는 거예요. 꼭 나만은 무시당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도 좀 아닌 것 같아요. 나도 속으로라도 표현은 안 해도 약간 무시한 그렇게 삶을 산 적도 있지 않냐라는 거죠. 표현은 안 해도. 네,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에 생각해야 될 것은 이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래요. 분을 내는 것은 인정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감정이라는 것을 주셨기 때문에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분이든지 그 밤이 지나기 전에 다 해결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꿈자리도 잠도 안 오죠. 밤새 내일 일해야 되는데 엎치락뒤치락 잠도 못 자죠. 밥이 맥힙니까? 사람이 멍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적으로 살면 하나님의 은혜대로 살 수 있다라는 거죠. 화는 몸을 망칩니다. 마음도 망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분노할 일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것도 가까운 사람에게서.
때로는 가족을 통해서, 때로는 정말 나한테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사람, 나에게 그렇게 표현하면 안 되는 사람, 나를 그렇게 대하면 안 되는 사람이 나를 분노할, 분노하게 할 때가 있다는 것을 그때는 생각을 해야 돼요. 왜냐? 그래, 지금 내 이 분노가 정당한 분노라고 할지라도 내 삶을, 내 삶과 행동을 바꿀 만큼, 그래서 그 분노가 화, 화가 차서 화병이 생겨서 내가 정말 제대로 정, 그러니까 판단하지 못하고 판단력도 흐려지고 내 마음에 분노가 이르는 게 내 삶과 내 생명과 바꿀 정도로 그게 이렇게 중요한 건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예, 화가 치미는 일이 있더라도 예, 분노를 조절해야 되는 것은 그를 위해서가 아니에요. 나를 위해서예요. 그 사람이 뭐 이쁘고 착하고 좋아서가 아니라 분노하는 나는 그 상대편은 내가 지금 얼마나 아픈지, 얼마나 자존심 상했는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모른다라는 거죠. 나는 그런 얘기 한 적 없는데, 어머 나 별 뜻 없이 얘기했는데 이렇게 생각하지만 받는 입장에서는 충격이죠. 그러니까 그 사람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해가 지기 전에 분노를 해결해야 내 생명력뿐만 아니라 삶이 윤택해진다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분노를 계속 가지고 가면 소화도 안 돼도 스트레스 받죠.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는요, 참 조금만 손해대면 하나님도 떠나는 시대입니다. 교회는요, 그냥 떠나버리는 시대예요. 그리고 가족 간에도 마찬가지죠. 참고 견디지를 못해요. 부부 사이에도 그냥 헤어지자고 얘기하고 그런 얘기가 정말 쉽게 나옵니다. 친구도 너 나, 언제 나 알아? 하면서 한순간에 외면하고 이런 시대라는 거죠. 인생의 그런, 근데 왜 분노에 대해서 지난 주일에도 말씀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시는가, 이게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인생의 본질에 접근을 못하는 거예요. 어떤 사건에 사로잡혀서 이십 년 전 사건, 십 년 전 사건, 일 년 전 사건, 엊그제 사건에 딱 잡혀가지고 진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내 인생의 목표와 본질을 잃어버린다라는 거죠. 그리고서는 엉뚱한 것 때문에, 자존심 때문에 쓰러지고 화 때문에 말 함부로 해서 말 그냥 폭탄 선언해서 자기에게 상처를 주고 자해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사람 때문에가 아니라 따라합시다. 나를 내, 내가 살려고 따라합니다. 내가 살려고. 예, 용서해야 되는 거예요. 내 건강과 삶을 바꿀 만큼 그 사람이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내 삶이 중요하고 우리 가정이 중요하고 내 믿음이 중요하고 내 가정이 중요한 아니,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야 되는 것이 뭐냐?
나와 남을 보호하는 생존의 기술이라는 거예요. 분노를 처리하는 것도 기술입니다. 능력입니다. 방법입니다. 내가 조금 참았을 때, 표정 관리했을 때, 저는 지금도 앞으로도 계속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어저께 됐다고 오늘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탁 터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울왕 보세요. 그가 분노하지 않았더라면, 원한을 품지 않았더라면 그 아들 요나단이 왕이 됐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나의 분노 때문에 나의 자식까지 힘들 수 있다라는 거죠. 내가 묶인 나의 그 원한 관계 때문에 늘 얘기했기 때문에 자식들도 듣다 보면 분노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영향을 많이 미친다라는 겁니다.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 보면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뭐래요? 용사보다 낫대요. 이거 아닙니다. 예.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열성을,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책임을 전가하는 사울왕입니다. 예, 엔돌핀은요, 몰핀보다 이백 배의 효과가 있답니다. 깜짝 놀랐죠? 몰핀보다 이백 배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엔돌핀이라는 호르몬이 들어오면 어떻게 되는가? 정말 세균이 나에게 바이러스균이 들어오더라도 강력한 이 몰핀보다 이백 배 강력한 엘돌핀, 엔돌핀이 들어오면 밀어낸다라는 거죠. 어떤 이 스트레스 같은 거 받게 되면 우리가 엔돌핀이 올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건강을 위해서도 여러분 정말 이렇게 좀 풀고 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몸을 좀 이렇게 좀 힘을 빼보세요. 좀 힘을 빼시고요. 이 시간은 하나님께서 만져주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매만져 주시니까 여기서 힘을 안 빼면 어디서 빼겠습니까? 긴장했던 것을 쫙 예, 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모든 책임을 다윗에게 떠넘기고 있지만 사실은 이거 분노는 정당하지 않습니다. 왜냐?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봅니다. 예, 조금 전에 나왔죠. 읽습니다. 사무엘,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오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아멘. 이미요, 다윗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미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너는 끝이 났다고, 너의 왕은 이제 끝났다고 얘기했는데도 이 지금 다윗 핑계를 대면서 분노하고 있는 것은 정당하지 않은 분노죠. 여러분, 우리도 정말 오늘 내가 분노하는 거에 대해서 한 번씩은 냉정하게, 아주 냉철하게 나에게서 잠시 떨어져서 내가 요새 스트레스 받는 사건, 미워하게 되는 사람, 분노하는 거, 그런 것을 여러분이 한 발짝 뒤에 떨어져서 한번 이렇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냉정하게 지금 나의 분노는 정당한가? 어떤 원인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 건 아닌가?
혹 나의 어떤 잘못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 것은 아닌가 돌아본다면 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쨌든 간에 왕권에서 내려놨어야 되죠. 요나단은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려고 단단히 벼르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새 아들 사울이 사는 동안에는 내가 내 어, 다윗이 사는 동안에는 너와 내 나라가 단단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뒷장 봅니다. 지금 월탁 식탁이죠. 왕의 식탁이죠. 가족 식탁에서 일어난다는 것은 요나단이 아버지 앞에서 왕 앞에서 식사하다가 의분을 내면서 박차고 일어납니다. 이전에 저 어렸을 때만 해도요, 식사할 때 아버지가 수저를 들기 전에는 우리가 수저를 못 들었어요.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두리반에 앉아서 밥을 먹었는데 아버지가 먼저 수저를 들어야 들었습니다. 근데 지금은요, 아버지는 <laughs> 외면된 거예요. 그거 애 줘야 되는데 당신이 먹고 있어. 오히려 구사리를 받죠. 여러분, 근데 왕의 식탁에서, 왕의 식탁이죠. 게다가 이 월삭 식탁, 가족 식탁에서 아버지 왕과 그 사람들 그, 그 정치 같이 하는 그 내신들이 있는 상태에서 박차고 일어난다라는 것은 죽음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지금 어떤 생각을 했냐? 아니, 다윗을 왜 죽이려고 해? 하나, 우리 아버지, 이건 아버지가 부끄러운 일인데 다윗을 세워주신 하나님을 무시하는 일인데 굉장히 자기 아버지를 부끄러워했다라는 겁니다. 다윗을 들어 사용하시는 예, 하나님께 부끄러운 것이고 하나님을 모욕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 다음에 봅니다. 형, 행동하는 요나단, 마음이 상한 요나단은 그 슬픔 속에서도 다음날 아침 아버지 사울의 마음을, 아버지 사울의 마음을 다윗에게 전해줍니다. 약속대로 화살이 멀리 가면은 바로 네가 죽는 것이라고 다윗하고 약속한 것 기억하시죠? 그러나 코앞에 떨어지면은 괜찮다. 아버지가 너를 죽이지 않는 거다. 근데 아이 그 종을 지나서 멀리 떨어졌기 때문에 큰 소리로 외친 거예요. 요나단에게 큰 소리로 화살이 네 앞에 있지 않냐? 어? 빨리 도망가라, 빨리 도망가라 하면서 이렇게 요나단에게 외친 겁니다. 거꾸로 얘기했나요? 다윗이 서러워서 심히 울었다 그랬죠. 왜? 그래도 남는 사람은 덜 슬퍼요. 항상 떠나는 사람이 또 서럽고 억울한 게, 억울하니까 너무너무 힘든 거죠. 세 번 절했대요. 다윗이 한, 하나로 보면 왜 세 번 절했을까요? 이미 왕이라는 것을 인정한 것도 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세 번이나 절을 했다라는 것은 친구에게 감사의 표현, 겸손의 표현이죠. 진짜 겸손, 그게 서로 절하고 이렇게 입 맞추고 헤어졌다라는 겁니다. 사십이 절 보니까 요나단에게, 사십이 절 한번 볼까요? 예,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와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내 자손과 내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헤어지면서 세 번 절하고 껴안고 울고 입 맞추고 헤어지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친구야, 하나님이 걱정하지 말고 가. 하나님이 너와 나 사이에 맹세한 걸 반드시 하나님께서 너와 내 자손 사이에 계시고 걱정하지 말고 안심하고 떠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준 겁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요나단과 다윗은 서로를 위해서 목숨까지 희생할 정도로 돈독한 우정을 발휘한 인물입니다. 요즘 시대의 우정이라는 것은 찾아보기가 참 힘든 시대 같습니다. 이 시대가 너무 팍팍해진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살벌해진 것 같습니다. 다윗에게 요나단과 같은 영적 동역자가 있다는 것은 정말 큰 축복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영적 동역자를 위해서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교회 생활이 의외로 굉장히 예, 다양하게 친절하고 많은 사랑이 있을 것 같지만 와서 예배드리고 가기 때문에 의외로 외로울 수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교회 생활하면서도 정말 많은 사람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나와 깊은 영적 대화도 나누고 어떤 얘기를 해도 말이 새나가지 않고 위로가 될 수 있는 이런 사람이 있어야 교회 생활, 신앙생활이 굉장히 힘이 나는 거예요. 목사도 마찬가지죠. 목회자 모임을 하고 제가 이렇게 연구를 하고 모이는 것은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같이 영적으로 같이 기도해주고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영적 친구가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누군가에게 이런 요나단과 같은 영적 친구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교회 생활에서도 정말 어떤 말을 해도 서로 영적으로 끌어주고 밀어줄 수 있는 그런 영적 친구 하나님 허락하여 달라고 이렇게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리라고 확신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하나님은 어려움을 당한 다윗을 위해서 요나단을 붙여줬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을 위해서도 누군가를 예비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할 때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내가 요나단과 같은 다윗과 같은 친구를 만나려면 분명한 것은 내가 요나단 같은 다윗 같은 사람이 돼야 됩니다. 사람은요, 끼리끼리 통한다라는 거 맞습니다. 코드가 통해야 된다는 거 맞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통하지만 여러분이 진짜 신앙생활에서 많은 사람 속에 무리 중에 외롭고 고독할 때가 있어요. 누구한테 이렇게 영적 얘기, 신앙 얘기, 무슨 얘기도 못하고 그럴 때 여러분이 먼저 나도 어떤 얘기든지 받아줄 수 있는 그런 영적 사람이 되리라. 새찬양교회에서 단 한 사람이라도 내가 나에게 와서 모든 얘기를 하고 나도 그에게 모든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영적 친구가 얻기 위해서 내가 먼저 되리라, 이렇게 결단하신다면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요나단은 기꺼이 피곤한 도망자 다윗의 방패가 됐습니다. 여러분도 방패가 되는 신앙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군가의 방패가 된다면 하나님이 굉장히 기뻐하시고 그릇됨을 보시고 여러분을 세워주시고 높여주실 줄 믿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종으로 다윗이 되는데 원동력을 누가 줬는가? 요나단이 준 줄 믿습니다. 이 밤에 기도할 때, 우리 함께 기도할 때 내 부모는 나를 버려도 하나님은 저 여러분을 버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억할 것은요, 너무 분을 품지 말고 살자. 힘을 빼고 너무 잘하려고도 하지 말자. 하나님이 주시는 분량만큼 뛰자. 분량 주셨는데도 덜 뛰는 거는 게으른 거죠. 분량만큼 뛰고 몸에 좀 근육을 풀고 믿음으로 살자. 이런 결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찬양하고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아직도 생각이 안 나십니까? 이번에 이 페이퍼를 드렸죠. 페이퍼에서 위에 쓴 구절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저 뒤져보시면 안 됩니다. 생각나십니까? 제가 앞에만 얘기해 드릴게요. 누구와 함께 있느냐가? 에? 예, 또요, 또요. 누구와 함께 있느냐가? 예? 다음 주에? 다음 주엔 다음 주 카드입니다. 여러분, 이 누구와 함께 있느냐가 예, 내 삶과 예, 인격과 삶을 좌우한다. 요 메시지를 여러분이 머리에 품고 일주일을 살아야 돼요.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내 삶과 인격과 삶을 좌우한다. 믿습니까? 이걸 기억하시고 누구를 만나든지 내가 이 사람을 만나면 내 인격과 삶을 좌우될 수도 있고 좌우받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예, 여러분 가지고 나온 문제를 기도하고요. 교회 기도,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를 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 가지고 나온 개인 문제를 놓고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찬양 드리시고 기도합니다.